네, 떠도는 여러분의 의견을 떴습니다. 아, 여러분의 고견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십시오. 오늘 떠평은요, 으아, 해병대, 으아, 해병대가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해병대 성명서가 나왔는데요. 이야, 제목이요. 해병대는 이재명 후보의 해병대에 관한 공약은 필요 없다. 어휴, 무시무시하네요. 해병대답습니다. 공약 우리 약은 필요 없어. 이런 얘기입니다. 아, 일단 그, 에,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인 삼월 구일이 가까우면서 여당의 이재명 후보와 제일 야당의 윤석열 후보 간의 불꽃 튀는 싸움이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이재명 후보는 일월 이십팔일 김포의 해병대 제이 사단을 방문하여 해병대를 준사군 체제로 개편한다는 발표를 하였는데, 이에 대하여 해병대 전후 구국동지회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아, 야, 세네요. 이재명 후보는 그동안 선거운동 과정에서 국민들에게 너무도 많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 절대 신뢰할 수 없는 자이기 때문이다. 대표적인 예로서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한다라고 말하였다가 당으로부터 적절하지 못한 표현이라고 지적받자 바로 다음날 존경한다고 하였더니 정말인 줄 알더라 라고 손바닥 뒤집듯이 말을 바꾼 거짓말쟁이다. 그 외에도 수없이 말을 바꾸어 국민들을 혼란에 빠뜨려 이제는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안 믿는 지경에 이르렀다. 또한 이재명 후보의 대북 정책과 안보관에 대하여 많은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 없다. 이재명 후보는 후보로 확정되자 제일 먼저 중국 언론과 인터뷰에서 아, 상주에 배치되어 있는 사드를 철거하겠다는 황당한 안보관을 밝혔다. 그뿐이 아니다. 윤석열 후보가 북한의 위협적인 핵미사일 공격 도발에 대하여 선제 공격론을 밝히자 이재명 후보는 이에 대하여 전쟁하자는 것이냐 하면서 북한 편에서 반대 입장을 밝혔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후보는 구급 공무원도 입사 배제되는 전과사범의 범죄자이고 도덕적으로 용서받을 수 없는 폐륜아이다. 이러한 자가 세계 최강의 군 해병대 제이 사단을 방문하여 해병혼이 담긴 빨간 명찰이 달린 해병대 군복을 입고 해병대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자세로 호주머니에 손을 넣는 입수 보행은 백만 해병대 전우들을 너무도 화나게 하였다. 이재명 후보에게 질문하겠다. 일. 육이오 전쟁은 김일성의 불법 남침이 맞지 않는가? 이. 김정은은 우리의 주적인가 아니면 친구인가? 삼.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하여 세 명씩이나 극단적 선택을 하였는데 본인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가?
위 세 가지 질문에 대하여 솔직하고 소신 있는 답변할 것을 촉구하며, 만약 답변을 거부한다면 해병대를 찾아가 성사시킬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공약 뇌물을 제공함을 사죄하고 더 이상 해병대를 이용한 장난질을 하지 말 것을 엄중히 경고하며, 해병대는 이재명 후보 공약이 필요 없다! 고 천명한다. 어, 이렇게 해병대 전후 구국동지회 중앙회 총재 최병국 이렇게 이름으로 했는데, 와, 무시무시합니다. 역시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네요. 근데 여기 사진 보니까 진짜 해병대 빨간 명찰 달고 이게 저 위에는 군복 입었는데 바지는 뭐 이상한 거 입고, 이거 뭐 운동화도 뭐 이저 운동화야 구두야 이런 거 이상한 거 저 요즘 유행하는 건데, 이 바닥은 하얗고 위에는 검은 거 이거 신고 호주머니에 이게 군복에 손을 넣고선 보행을 하니까 해병대로서 이거를 용납할 수 없다는 거네. 고개 삐다닥하게 하고 군복에 손 호주머니에 넣고, 에? 이 보행을 하니까 해병대 입장에서는 해병대를 능멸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야, 공약이 필요 없답니다. 해병대에 관한 한. 야, 멋지네. 야, 이래서 해병대가 여러분 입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경쟁률이 엄청 치열해요. 그만큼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으로요. 해병대 한번 갔다 나오면요, 일생을, 아니 제 나이에 뭐 저보다 한참 나이 많은 사람들도 해병대 갔다 온 걸 훈장으로 여기고요. 자랑 삼아 술자리에서 아, 해병대 얘기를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해병대 나왔다고 하면요, 선배들이 무조건 끌어줍니다. 몇 기야 그러면 뭐 몇 기라고 그러면 자기들끼리 뭐 필승하면서 엎드려 뻗쳐 그러면서 뭐 굉장히 끌어줘요. 직장에서나 사업할 때 뭐 거래처거나 아무 데서거나 공직에서거나. 그래서 제 저 아주 친하게 지내는 그 후배 아들이 저 군대 이제 뭐 이번에 가기 얼마 가기 직전인데 제가 그랬죠. 야, 해병대 가라. 어, 일생 그 저 훈장처럼 난 이 큰아버지가 제일 후회하는 게 해병대 안 간 거다. 제가 그 정도 말할 정도였는데 그, 그 후배의 아들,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제 뭐 조카뻘 되는 애죠. 걔는 좀 <laughs> 얘가 키는 컸는데 키가 일 미터 구십 정도 되는데 이게 좀 체력이 비리비리해요. <laughs> 예쁘장하게 생겨서. 아, 근데 어저께 텔레비에서 그 강철부대 시즌 투 시작되더라고요. 아, 그거 봤더니 우와, 거기에 뭐 해병대, 공수부대, 뭐 그다음에 무슨 아, 특수부대 이런 군인들 나오는데 와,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아니 우리 그 그놈을 해병대 <laughs> 보냈다가는 골병 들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도 했는데, 아, 이렇게 해병대는 proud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격이라든가 훈련 뭐 이렇게 받는 걸로 proud 있는 게 아니라 애국심, 빨간 명찰에 대한 자부심, 예? 국가를 수호한다는 자부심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예, 사드 철수한다, 뭐 예, 북한한테 딸랑대고 이 중국한테 딸랑대고 그러니까 해병대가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빨간 명찰 해병대 옷을 입고선 그 실실 그냥 고개 삐다닥 하면서 호주머니에 손 놓고 보행을 하는데, 아, 여기서 정념이가 뚝 떨어진 것 같습니다. 해병대는 이재명 후보 공약이 필요 없다. 이렇게 천명을 하는 성명서가 나왔습니다. 야, 이거 잘하면 이거 해병대가 이거 들고 일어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저 해병대 들고 일어나면 못 말립니다. 이거 끝난 건 판, 판 끝납니다. 아, 역시 예, 필승 해병. 야, 뭐 이제 김흥국이도 해병대인데요. 야, 이거 엄청 그 해병대 proud가 있더만. 자기들끼리 뭐 그러더만 뭐 김해병, 뭐 박해병, 이해병. <laughs> 야, 이 해병대 이거 모인 거 보세요. 이거 저 예비역인데도 벌써 그냥 늠름하고 끝났습니다. 해병대는. 해병대뿐만 아니라 공수부대고 뭐고 지금 다 돌아섰어요. 왜냐면요, 제가 그 에, 토요일에 그, 그 집회 현장에 가보니까 이 전군의 그 이 구국동지애들이 다 자기네 그 군복 입고 나와서 집회하더라고요. 그리고요, 해병대 같은 출신들은요, 해병 군복 입고 그 경호를 맡더라고. 혹시나 거기서 저 좌파들 와서 깽판 놀까봐 그냥 늠름하게, 에, 잘못 걸렸어 해병대한테. 이재명 끝났네 해병대한테는. 조심하십시오. 해병대가 뭉쳤습니다. 으아! 필승! 으아! 으아!